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 시간입니다. 먼저 기호일보 기사입니다. 예, 앞서 전해드린 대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해제 이후 인천에서 처음으로 이 대규모 촛불 집회가 열렸는데요. 집회 참가자들은 촛불을 대신해서 아이돌 콘서트장에서 볼 수 있는 응원봉이나 휴대전화 엘이디 전광판 앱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흥겨운 리듬에 맞춰서 탄핵을 외치는 등 이 팔 년 전 촛불 때와는 사뭇 다른 축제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이 과거에 중장년층이 주축을 이루던 집회와는 달리 이공삼공 청년들 그리고 여성들의 참여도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계속해서 경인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예, 북한의 소음 공격에 시달리던 인천 강화군에서는 최근 며칠 사이 소음 피해가 잦아들었다는 소식 올라와 있는데요. 기사 내용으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괴롭히던 이 북한의 소음 공격, 며칠 전부터는 거의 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 이, 삼 계엄 사태 이후 일주일이 지난 이때까지 북한 측의 소음 공격이 거의 이뤄지지 않고 있다는 게 이 당산리 주민들의 설명인데요. 이에 대해서 이 계엄 사태와 관련해 우리 군이 극도의 긴장과 또 경계 태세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북한 당국이 우리 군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상황을 관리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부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의회는 구일 이천이십사 년도 인천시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제이 차 추가경정 예산안을 수정 가결했는데요. 관련 기사 마지막 소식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인천시가 예산안을 세워두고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사업들에 대한 지적이 이어졌다는 보도인데요. 인천시의회 석정규 의원은 올해 인천 상륙작전 참전 유공자 초청을 위해 수립된 예산 일억 오천만 원 중 삼천만 원만 집행된 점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참전용사도 초청하지 못하면서 내년 행사에 국가 정상은 어떻게 초청할 것인지, 그 비용을 시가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등에 대한 질타를 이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